탤런트 김혜자 권사님은 참 믿음이 좋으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30년 동안 골초가 되어 담배를 피웠다는 거 아십니까? 이분이 결혼하고 첫 아이를 가졌는데 입덧을 없애려고 담배를 피웠다가 30년 동안 아주 골초로 살았습니다. 집에서나 방송국에서 늘 담배를 손에 끼고 살았고요. 담배를 피우면 그 담배 끝 필터가 보일 때까지 피웠는데 이분이 그래요. 이렇게 담배를 피우면서 속으로 빨아들이면 그 연기가 폐까지 싹 왔을 때 그 기분이 좋았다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여러분. 뭐 모른 척 하셔, 뭐 모른 척 하셔. 아시잖아. 그래서 끊지 못해서 교회를 갈 때도 하나님 이것만은 봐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피웠던 어느 날, 지금부터 20년 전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담배를 피려고 딱 물었는데 그 역겨운 거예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담배가 역겨웠어요. 불을 붙였는데 전에 피던 맛이 아닌 거예요. 그때 미국에 살고 있는 딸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엄마 잘 지내? 그래, 이상하다, 이상하다. 오늘 내가 담배를 폈는데 역겨워서 더 이상 내가 담배를 필 수가 없어요. 그 말을 듣고 미국에 살고 있는 딸이 울었어요. 왜 울었냐면 사실은 자기 엄마가 자기를 몸속에 잉태하고 그 입덧을 이겨보려고 피웠던 담배를 지금도 끊지 못하고 피고 있다는 것을 알아서 사실은 엄마, 엄마 내가 한 달 전에 작정 기도를 시작했어. 엄마 담배 끊게 해달라고. 그런데 엄마가 이렇게 내 기도에 응답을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엄마가 담배를 끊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다. 그래서 전화로 서로 울었다는 거죠. 여러분, 담배 하나 끊기가 이렇게 어려워요. 담배 하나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피워봐서 알겠지만 여러분 증인이잖아요. 담배 한 번 끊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그런데 참 귀하고 소중한 것은 그 담배 피는 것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고 담배 끊지 못하고 있다는 것에 넘어지지 않고 여전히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던 대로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더 귀하고 소중합니다. 인생은 결정과 결단의 연속입니다. 인생은 남음과 떠남의 연속입니다. 인생은 연결과 끊기의 연속인데 이걸 가장 잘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모세예요.